혼자만의 공간에서 혼자만의 세계를 즐기면서 먹는 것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시대의 흐름이니까. 여기에 맞춰서 지금 일본이라는 나라가 좀 더 빠르게 좀 진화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진화하는 일본의 혼밥 문화라는 내용입니다.
음.
여러분, 사실은 일본 하면은 혼밥의 대명사죠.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본 드라마 뭡니까? 고독한 미식가.
오, 맞아.
혼밥하는 중년의 아재잖아요. 그 정도로 일본은 어찌 보면 그렇게 혼밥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뭐 중년이든 샐러리맨이든 학생이든 이상하게 보는 문화가 아닙니다.
음,
이거는 비단 남녀 둘 다 공통입니다.
음,
여자들도 혼밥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이 계세요, 일본에서. 근데 이것도 사실은 혼밥에도 벽이 좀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음.
이 정도 음식은 혼밥에도 오케이.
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친구 없이 혼자 가게에 간다?
음,
주변에서 이 가게 어떻게 혼자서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음,
예, 그런데 이것조차 요즘에는 좀 진화가 일어나가지고 어지간해서는 거의 모든 장르가 혼자서 다 오케이지 않냐라는 식으로 일본에서도 문화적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음.
예전이랑 비교하면 정말 뭐 혼자서 뭐 어디 가도 어디서 먹어도 뭐 상관이 없다 그런 분위기가 됐네요.
그렇죠.
음,
거기에 있어가지고 특히 이제 일본에서 이제 분석하는 사람들은 코로나가 되어가지고 남과 타인과 같은 자리에 있는 게 조금은 신경 쓰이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혼밥하는 게 방역적으로 좋다.
음,
오히려 더 혼밥을 추진하는 어, 이런 혼밥이 더 좋습니다. 이게 좋아요. 라는 식으로 생기는 가게가 점점점 많이 늘어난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이 기존에 있던 일본의 혼밥 문화가 좀 더 가속화를 받는 어, 그런 상황이 되어가지고 이런 좀 진화하고 있다라는 이런 타이틀이 좀 어울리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최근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라는 것까지 좀 알려드리려고 이걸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먼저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본의 샐러리맨들, 일본 서민들의 대표 음식 중에 하나인 소고기 덮밥, 규동입니다.
예.
여러분, 규동집은 기본적으로 혼밥러들이 가는 곳입니다.
그렇죠.
혼밥을 좀 빠른 스피드로 가는 패스트푸드가 이 규동집이에요.
음,
대충 이 규동집에 가면 이런 식으로 카운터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 모르는 사람끼리 옆에 앉아가지고 자기 거 시켜가지고 먹는 이런 문화가 있거든요.
음.
저는 이제 일본에 처음 왔을 때 여기에 앉아가지고 먹는 것 자체에 거부감은 없었는데 이천 년대 초반이죠. 여성분들이 혼밥을 하는 걸 보고 좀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고,
그러니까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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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일본에서는 문화적으로 용인이 되는 겁니다.
음.
왜? 규동집은 원래 패스트푸드, 혼자 가서 빠르게 끼니를 때우는 곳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성들도 들어가더라도 그렇게 큰 거부감이 없는 곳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회전초밥에 있어서도 혼밥하는 사람들 회전초밥집 많이 갔습니다.
아, 지금도 그래요. 맞아, 맞아.
어, 지금도 그렇습니다.
음,
왜냐면은 회전초밥집에 가면은 의뢰 이런 카운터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혼자서 앉아서 먹는 사람들을 위한 자리입니다.
특히 그 회전 초밥집은 기본적으로 밤 열한 시쯤까지 영업하기 때문에 혼밥하기 너무 좋아요.
그렇죠. 예. 일본의 회전초밥집은 의뢰 춘커 말한 것처럼 밤까지 영업을 합니다.
음,
그러면 일 끝난 샐러리맨 혼자 와가지고 늦은 저녁 먹고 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열한 시, 열 시 이렇게 운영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촌동네에도. 그 다음에 이건 뭐 정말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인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라면집. 예.
그렇죠. 뭐 라면집은 혼자서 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 그런 이미지였는데요, 저는.
아니 지금 그 라면집 친구랑 가는 사람도 있는데. 어?
이제 말을 한 마디도 안 하고 면을 즐기는 혼자서.
라면, 뭐 회전초밥, 그럼 규동 이런 거는 일본에서도 혼밥으로 솔직히 안 쳐주는 당연한 장르입니다.
음, 음.
일본 사회에서 이제 예전에 이제 좀 이게 오래된 일인데 한번 이제 일본 사람들에게 충격을 준 혼밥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 제 모교인 교토대학 이야기입니다. 예, 저희 학교가 좀 특이한 학교거든요. 뭐냐면은 짜잔, 한국어로 보면 지금 이천십삼 년도 예, 뉴스죠.
<laughs> 잠깐만요.
교토대학 식당 내에서 이제 이런 구내 식당 이제 사진이 나와가지고 일본에서도 많이 좀 화제가 됐었거든요.
음,
이거 이제 보찌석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외톨이석입니다. 엄밀하면 외톨이석.
음. 혼자라는 걸 히토리 보찌라고 하니까 보찌예요.
그, 그렇죠. 보찌라고 해가지고 말을 하는데, 아까 말했지만 일본에서도 혼밥하는 거 일반적이라 했잖아요.
음.
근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학교 식당은 친구 있을 거 아니냐, 대학교 아니냐, 같은 과 같은 동아리 사람 밥 먹는 게 일반적이지 않냐라는 사람, 그런 일본 문화에서조차 충격을 받은 대학교 구내식당 혼자 자리가 있었던 거예요. 친구 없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대학교 때. 친구 없는 애가 그 넓은 탁자에 혼자서 앉아서 먹으면은 옆 테이블에는 어 있잖아, 인싸들이 있잖아, 뭐 여, 여성 학우들이랑 같이 아하하 깔깔깔거리면서 스거이 들으면서 이제 혼자서 밥을 먹어야 되는 그런 눈물겨운 상황이 있었단 말이에요.
아, 정말 참고로 저도 그랬어요.
저는 그게 싫어서 학교 구내식당을 안 갔습니다. 어,
<laughs> 지금은 아, 이거 좋네라고 그 보는 분들도 많이 늘어났죠.
그렇죠. 그렇죠.
음.
시대가 이제 십 년 가까이 지나니까.
음.
그리고 나서 점점 일본에서도 일 인 가구가 늘어납니다. 당장 그걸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짜잔. 이게 이제 일본의 이제 인구 기준 조사입니다. 어, 일본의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한 세대, 그러니까 혼자 사는 세대가 이천백십오만 가구예요. 일반 세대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오.
일 인 세대가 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이천 년, 이천오 년, 이천십 년, 이천십오 년, 그리고 검은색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 늘어나는 그 있잖아. 숫자가 급하네.
그렇죠. 급, 급속도로 늘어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뭐 이천 년대 초반에 비해 가지고도 거의 뭡니까? 천만 가구 이상이 늘어난 거죠. 장사하는 사람들은 비즈니스 찬스가 있단 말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기존의 커플석도 뭐 나쁘지 않지만은 뭐 가족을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도. 근데 기본적으로 혼자서 오시는 고객들도 많아지고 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을 특정으로 해가지고 사업을 하면은 이게 히트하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우후죽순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이게 일본 지금 트렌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본에서 굉장히 뉴스에 많이 나오는 가게 중에 하나인데 이거죠. 야키니쿠 라이크라는 가게가 있습니다.
와, 뭐 요새는 인기 많습니다.
그렇죠. 원했던 혼자 갈 수 있는 고깃집.
음.
어, 이게 이 가게 컨셉이거든요.
맞아, 맞아. 아까 나온 음식이랑 다르게 고깃집 야키니쿠는 혼자서 가기 어렵다라는 장르 중에 하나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데 혼자인데도 고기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오늘은 왠지 소고기가 땡기네. 오늘은 뭔가 삼겹살 좀 구워 먹고 싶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깃집을 못 가는데 그러면 이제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어? 여러분 괜찮습니다. 혼자 오셔도 됩니다. 이런 데가 생기다 보니까 야끼니쿠 라이크가 지금 일본에서 가게를 우후죽순 늘리고 있어요. 이게 어, 뉴스에 엄청 많이 나오네.
음, 늘어났네요.
대충 이런 식입니다. 이제 카운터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화로가 하나 있어요. 전용. 거기다가 밥이랑 고기랑 놔두고 여기 김치 있네요. 밥, 국, 고기, 김치.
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기 찍어 먹는 장.
음.
그럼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예를 들어 테이블 이런 데 좌석 가면은 최소 네 명은 앉을 수 있는데 거기에 혼자 앉아가지고 차지하고 있으면 가게 입장에서는 쟤 언제 나가냐?
음.
쟤, 쟤 뭐 시켰어? 아, 저, 저 사람 저 갈비 일 인분 시키고 앉아. 가게 입장에서 회전율이 안 좋아지니까 고깃집에서 열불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저도 여러분 고깃집 알바에서 압니다. 예. 근데 여기는 딱 혼자만 앉을 수 있는 자리에 딱 불판 놔두다 보니까 자리도 별로 안 차지해. 그 사람이 혼자 앉아서 얼마나 먹든 그래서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회전이 빨리 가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가게들이 일본에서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갈비 이백 그램에 팔백육십 엔, 삼백 그램에 천백구십 엔, 아, 천백구십 엔, 만 천 원. 싸네요.
음.
어.
이거에 밥이랑 김치 그리고 국도 있다.
어, 밥김치 국 세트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만 원 있으면 혼자서 고깃집에 갈 수 있다.
그러니까 한국은 이제 밥, 고기 먹고 나중에 냉면 먹는 그런 게 있는데 일본은 고기랑 밥을 같이 먹는 문화가 좀 많이 있습니다.
혁신적이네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식 세트 같은 것처럼 야끼니쿠 정식이 나오는 거예요. 어, 혼자서 먹는 이런 야끼니쿠가 있으면은 일본은 야끼니쿠랑 그거 뭐냐 벽으로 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음.
그렇죠. 일본 일할 때 뭡니까? 예, 샤브샤브가 있죠.
어.
예, 이 샤브샤브 또한 일 인 샤브샤브가 엄청 인기입니다.
샤브샤브도 그 혼자서 먹고 싶어도 자리가 없다 그런 건데.
아까 고기는 구울 때 가운데 화로가 있으면 되잖아요.
어.
요즘 뭐예요, 여러분? 아이에이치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아까 제가 회전초밥집에 이게 사람들이 카운터에 앉아가지고 혼밥한다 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뭔가 회전초밥집 같이 멘치로 고기가 회전해서 갑니다. 그럼 앉아있다가 어떻게 돼? 고기를 딱 받아가지고 거기로 샤브샤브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일본에서 상당히 인기라고 합니다. 왜? 본인이 먹을 수 있는 양만큼 찝어가지고 먹고 계산하면 되니까.
음.
그런데 일본에서 이런 고깃집 샤브샤브뿐만이 아니라 요 몇 년 전부터 조금은 유행을 시키고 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오.
어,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최종 보스라고 느낍니다. 예.
진짜 모스.
예. 뭐냐면은 패밀리 레스토랑입니다.
아, 예, 예.
패밀리 레스토랑이 뭡니까? 가족 레스토랑이에요.
맞아. 그 패밀리네요.
맞잖아. 어, 그 패밀리잖아. 여러 가지 시켜서 엄마, 아빠, 누나, 동생 같이 먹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한국으로 치면 빕스라든지 아니면 그 아웃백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예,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됩니다. 그런 이 패밀리 레스토랑조차도 뭡니까? 아까 여러분 제가 어떤 자료 보여줬어요? 일본 통계청 자료에서 가족 단위 숫자가 줄어든다 했잖아. 혼자 세대가 늘어난다 했잖아. 그럼 앞으로 일본의 이런 패밀리 레스토랑은 살아남을 수 없단 말이 되잖아요.
음. 맞아. 패밀리가 없어.
그렇죠. 패밀리가 없어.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는 패밀리가 없어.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이런 걸 설치를 해야 됩니다.
와우.
이게 패밀리 레스토랑에 있는 혼자 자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혼자 앉아 있어요.
와우. 음,
누가 보면은 비행기 탄 줄 알아요. 지금까지 일본의 패밀리 레스토랑 하면은 테이블이 크고 있잖아.
음.
기본적으로 사 인 테이블 어, 해가지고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앉아가지고 뭐 하나 시켜놓고 좀 오래 이야기하면서 커피도 마시고 좀 시간을 때우는 그런 곳이었다면은 이제는 혼자 오셔가지고 혼자만의 시간을 여유롭게 즐기는, 예, 그런 식으로의 일 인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이제 변형을 꾀하는 거예요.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있잖아. 이런 가, 이런 자리 안 만들어 놓고 사 인 테이블만 딱 갖다 놔두고 가게 밖에 혼자 오는 분 환영합니다 이러면은 솔직히 눈치 보여요.
맞아요.
왜? 들어가면은 혼자서 사 인 테이블 큼직한 앉아있자, 앉아서 어떻게 오셨어요? 몇 분이세요? 혼자인데요. 뭐 시켜요? 아, 이거 하나, 정식 하나. 이러면 솔직히 다음에 사람들이 가족끼리 들어오고 친구끼리 들어오고 연인끼리 들어와서 옆자리에 앉는 거 보면은 압박감을 느껴요.
아!
야, 이거 밖에 혼자 오케이라 돼 있는데 자리는 사 인 자리. 야, 이거 너무, 이건 진짜로 눈치 보이거든.
그리고 기다리는 분들 생기면, 아이고, 제, 제가 나야, 나가야 돼.
어.
이러고.
그렇죠. 밖에서 점심시간에 예를 들어 줄 서 있어봐. 대기 명단에 이름 쓰고. 그러면 혼자서 사 인 테이블 딱 앉아서 있으면은 밖에 기다리는 사람들 눈 맞아봐요, 여러분. 쟤는 뭔데 혼자서 사 인 자리를. 야, 저 점심 런치 타임 때 바쁜 시간에 진짜 이런 식으로 보지 않을까?
음,
그런 압박감이 생깁니다. 예. 그런데 가게에서 차라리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혼자만 앉을 수 있는 자리를 딱 만들어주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눈치 보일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여긴 어차피 혼자밖에 못 앉아. 음, 여기 나 혼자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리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아까도 말한 거 이것도 있잖아요. 고깃집도 뭡니까? 이런 식으로 아예 혼자만 앉을 수 있는 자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차피 혼자밖에 앉지를 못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밖에서 기다리건 단체 손님이 오건 눈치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공간도 적은데 혼자만 앉아있으니까 단가는 단가대로 나오잖아요.
음,
고객 단가는. 그러니까 가게 입장에서도 손해볼 게 없는 장사라는 게 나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 기존에 뭐 있잖아. 소고기 덮밥집, 회전초밥, 라면집 이 기본적이었다면은 어, 점점 진화해가지고 학생식당, 그 다음에 혼자서 고기 구워 먹고 혼자서 샤브샤브 해 먹고, 패밀리 레스토랑인데 일 인 패밀리도 패밀리입니다. 이래가지고 혼자 가는 그런 시스템까지 점점점 진화해서 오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일본의 저런 문화 한국에서도 충분히 히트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분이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대한민국도 일 인 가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당장에 고깃집에 가서도 뭐 있잖아.
음.
웬만한 고깃집 가면은 이 인분부터 주문 받습니다라는 고깃집도 많이 있잖아요. 예.
음.
그리고 고기 먹고 싶은데 혼자 가면 눈치 보인다는 것도 솔직히 좀 계실 겁니다. 아.
네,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한국 갔을 때는 있잖아.
음.
혼자서 먹는다라는 것 자체가 그 부끄럽더라. 어, 그런 마음을 가지는 분들 많이 있다고 들었네요.
어. 저도 솔직히 한국 가면은 김밥 천국까지는 혼자서 괜찮아요. 어, 근데 돼지갈비집을 혼자서 들어간다는 건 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약간 좀 눈치가 보이죠. 테이크아웃해서 집에 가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은 그래도 이런 가게에서 혼자만의 공간에서 혼자만의 세계를 즐기면서 먹는 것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비즈니스적으로. 왜냐면 그게 시대의 흐름이니까. 여기에 맞춰서 어차피 일본이라는 나라가 좀 더 빠르게 좀 진화하고 있다. 아까 말했지만 패밀리 레스토랑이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만 패밀리입니까? 혼자서도 패밀리가 됩니다. 일 인 가구도.
음.
예, 그런 식으로 생각의 전환을 해가지고 장사를 하고, 고깃집 또한 뭐 어떻게 되든 고기만 먹고 싶은 분이 있으니까 혼자 와가지고 고기 구워 드세요 라는 식으로 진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일본에서는 지금은 이제 당연해지고, 당장 코로나 시국에 혼자서 가는 게 오히려 더 좋다 라는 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문화가 한국에서도 혼밥 문화로 좀 진화되는 걸로 앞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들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